자, 오늘 음, 서핑 초보 강습, 어, 서핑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초보 강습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핑 처음 배우시면 제가 기원부터 알려드립니다. 기원, 서핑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엄청 오래됐습니다. 어, 적어도 어, 인류 역사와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소 삼만 년 이상 됐습니다. 어, 예. 뭐 생각해 보시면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옛날에 뭐 뗏목이나 카약 같은 거 만드는 기술이면 서핑보드를 만들고도 남아요. 그래서 저 서핑의 기원지 하와이 일대, 그리고 타이티, 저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 주민, 어, 그쪽에 어, 원주민들이 음, 이제 널빤지 같은 거를 서핑보드처럼 깎아서 서핑을 즐겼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서핑은 대략 한 백이십 년 정도 됐고, 현대 서핑의 아버지는 듀크 카나모크라는 사람이 이제 선구자로 불리는데, 이분이 이제 올림픽 수영 선수 출신이고, 어, 하와이 출신이거든요. 어, 이분이 이제 하와이 출신답게 이제 서핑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어렸을 때부터 그걸 복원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주변인들과 함께, 그리고 자기의 유명세와 함께, 어, 이 서핑이나 이런 거를 즐김으로써, 어, 현대 서핑의 아버지라고 불리게 되는, 어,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서핑의 대중화를 이끈 사람, 서핑을 대중들한테 알린 사람이 듀크 카나모쿠라고 보시면, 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음, 자, 그리고 안전수칙. 안전수칙은 서핑을 할 때 우리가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자, 먼저 서핑보드, 어, 이렇게 서핑을 배우시게 되면, 어, 처음에, 어, 제가 이제 밀어드리거나 서핑보드에 올라타는 법을 가르쳐드리고 타실 거야. 타시면, 어, 쭉 가시다가 만약에 앞에 사람이 있다, 어어어어 이러면서 부딪히면 사고가 나겠죠. 그래서, 어, 사람이 있을 경우에 뛰어내리면서라도 보드 붙잡으셔야 돼요. 아, 그래서 서로, 어, 부딪히지 않도록, 또는 부딪히더라도 내가 붙잡아서 속도를 줄이면 충격파가 굉장히 약합니다. 아, 그리고 초보자들이 쓰는 보드는 대부분 스펀지 보드라서, 어, 뭐 살짝 부딪히는 거 가지고는 크게 위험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앞에 사람이 있다 이러면 안전에 최우선적으로, 어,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서핑보드에는 leash라는 게 있어요. 발에 발목에 차는 줄. 이제 파도가 작을 때는 상관없는데 파도가 클 때 빵빵 때릴 때 줄 잡고 있으면 같이 딸려갑니다. 그리고 심지어 운이 없으면 이 줄이 손가락에 감기거나 하면 파도가 빵 칠 때 이 줄이 감겨갖고 손가락을 다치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심하면 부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어, 파도 칠 때는 줄 잡는 거 아닙니다. 보드를 잡으시거나, 그리고 파도가 너무 세서 내가 컨트롤이 안 돼, 그리고 앞에 사람이 없어, 그럴 때는, 어, 차라리 보드를 버리세요. 예. 그러면 자기는 안 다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사람이 있을 때는 반드시 보드를 잡아서, 어, 사람이 다치지 않도록, 다른 사람이 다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타고 가시다가 어, 이렇게 어, 다 탔네라고 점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점프도 잘하면 어, 괜찮은데, 수심이 너무 얕은 데서 그냥 뛰어내렸는데 너무 얕아서 발목을 접지르거나 이런 사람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수심이 굉장히 얕을 수 있다는 거, 그걸 염두하고 착지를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방법은 다리를 벌리고 이렇게 앉아버리는 거야, 보드 위에. 그러면 발목을 다칠 염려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착지를 하시더라도 어, 낙법에 유의를 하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파도가 클 때, 파도가 클 때, 파도가 너무 크면 뒤, 서핑보드 뒤쪽이 너무 들려서 이렇게 앞으로 처박히거든요. 자, 그러면 물속에 빠질 거 아니에요. 빠지셨을 때 반드시 얼굴이랑 머리, 아시겠죠? 이렇게 얼굴이랑 머리 보호하시고, 예, 물속에서부터 보호하시고 확인하시고 올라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물속에서 보호하고 확인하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 안 하고 그냥 쏙 올라왔는데 보드가 이렇게 처박혔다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내 얼굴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자기 얼굴이랑 머리 보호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안전수칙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룰, 서핑의 룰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원래는 한 파도에 한 명이에요. 이거는 안전을 위한 룰인데, 한 파도에 여러 사람이 타게 되면 서로 부딪히거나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한 파도에 한 명만 타자라는 룰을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한 명은 누가 되느냐 하면 어, 파도의 가장 높은 부분, 파도를 산에 비유하거든요. 피크라고 해서 산에 비유하는데, 이 파도의 산에서 가장 높은 부분, 봉우리 있죠. 봉우리에서 어, 파도를 잡은 사람이 우선권을 가지는 겁니다. 먼저 잡았다고 우선권을 가지는 게 아니에요. 봉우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 저 어디 뭐 저 뭐 봉우리랑 먼 데서 자기가 먼저 잡았다고 내가 우선권을 가진다, 이거 아닙니다. 봉우리에서 잡은 사람이 우선권을 가지는 거야. 그리고 파도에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든 이쪽으로 나든 어, 어느 한 방향으로 이렇게 파도가 차례대로 깨져요. 자, 그러면 길을 따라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파도 피크에서 파도를 잡은 사람이, 봉우리에서 잡은 사람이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봉우리보다 먼 데서 이제 파도를 잡아서 끼어들게 되면 이거는 새치기가 됩니다. drop-in이라고 해서 끼어들기 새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끼어들기 새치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고를 유발할 수가 있고 어, 서핑 매너에도 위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이 룰만 적용하면 어, 사실 잘 타는 사람이 계속 탈 수밖에 없어요. 파도의 피크를 차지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어, 서핑을 오래 하고 엄청 이렇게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 파도의 피크를 잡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또 한 가지 룰은 이제 오래 기다린 사람이 우선권을 가진다는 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래 기다린 사람이 누군지 배려를 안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엄밀히 어, 서핑은 어, 오래 기다리는 사람이 파도를 잡는다는 룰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만 생각하지 마시길. 자, 그 다음에 이제 패들. 패들은 팔로 저어서 어, 서핑보드를 추진시키는 행위인데, 패들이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패들이 안 되면 파도를 잡기 위한 모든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파도를 잡기 위해서는 일단 패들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파도를 잡기 위한 우리 라인업, 어, 파도를 잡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이 선을 라인업이라고 하는데, 이 라인업으로 가기 위해서, 파도를 뚫고 가기 위해서 어, 필요한 게 어, 이게 바로 패들입니다. 그래서 패들을 제가 바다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keoff 일어나는 방법, 어, 이 takeoff 일어나는 방법은 어, 여덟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어, 직관적이고 어, 사람들이 하기 쉬운 어, 우리가 이제 팝업이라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이 팝업은 또 바다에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핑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처음에 실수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서핑보드를 가지고 헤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 이게 뭐냐면 서핑보드를 처음에 받으셔서 엎드리실 때 어, 반드시 중앙선이 있어요. 서핑보드의 중앙선. 이 중앙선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 중앙선을 안 맞추면 서핑보드랑 내 몸이랑 따로 분리가 돼요. 네, 이렇게 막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서핑보드의 중앙선, 이런 내 몸의 중앙선, 요거를 반드시 맞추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 중앙선을 맞추시고 어, 엎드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서핑보드의 중앙선을 맞추고 엎드려서 내가 몸이 너무 앞쪽에 가 있잖아요. 그러면 파도를 잡으려고 하면 이제 파도가 좀 크면 전부 다 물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꼬꾸라져요. 예, 그래서 어, 또 너무 뒤로 가잖아요. 그러면 파도가 안 잡혀요. 기울기가 이렇고 파도가 이렇게 올 때 이 기울기, 파도의 기울기에 이 보드가 실리질 않아요. 그래서 딱 정확한 위치, 균형점, 예, 밸런스 포인트, 어, equilibrium을 딱 찾아서 그 위에 우리 몸의 균형점은 배꼽이죠. 배꼽하고 단전 요 위치인데, 배꼽하고 단전 요 위치를 서핑보드 위에 균형점에 딱 맞추시, 맞추셔야 돼요. Alignment를 해야 어, 이 서핑보드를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위치에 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만으로 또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이 서핑보드를 컨트롤 할 수 있는 어, 균형점에 내 몸을 위치시키고 중앙선까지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파도는 제각각이에요. 어떨 때는 높고 어떨 때는 낮고. 근데 너무 작은 파도가 왔다 어, 했을 때 경사가 너무 낮아서 안 잡히는 경우에는 상체를 오히려 기울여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equilibrium 균형점에 있어서도 상체를 기울여주면 어, 우리 몸에서 가장 무거운 부분이 머리죠. 이 머리를 이렇게 상체 쪽으로 더 기울여주면 보드가 살짝 기웁니다. 그러면 이 경사각이 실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파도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도가 크다, 경사가 너무 급하다, 이럴 때 상체를 너무 기울이고 있으면 꼬꾸라집니다. 그럴 때는 상체를 들어줘야 돼요. 예. 그래서 드는 거의 기준은 서핑보드 노즈 있죠. 이 노즈, 이 노즈를 얼마나 어, 들어줄 것인가, 얼마나 내릴 것인가, 이 컨트롤, 컨트롤 하는 게, 어, 이게, 어, 요게 바로 상체를 얼마나 들어주느냐, 얼마나 내려주느냐, 요거에 따라서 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아, 이거를 주의하시면 서핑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서핑 초보 강습 감사합니다.